진짜 미안한데 사실은 이혼을 하든지 뭐 저기 중국에 다시 갖다 놓든지 이혼 말이 되냐고. 그래서 이제 저우언라이에게 뭐 사람들이 가만히 안 놔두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좋아하는 일을 10년 동안 못하게 하는 거. 이제 뭐 복권도 되고 잘 사나 싶었더니 이 아이가 바로 나의 바이올린이요. 안녕하세요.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연안송 정율성 제3부를 이어나가 볼 텐데요. 찾아온 사람이 누구였냐? 바로 이 정율성과 가장 친한 동지였는데 갑자기 막 이렇게 동굴로 들어와서는 지금 연안의 무정장군이랑 너의 여자친구 설송이 왔다. 지금이 기회다. 빨리 지금 마음을 풀고 화해를 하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을 해라 라는 이런 소식을 전해주게 됩니다. 이 무정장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역시나 그 중국에서 활동했고 북한에서 숙청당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잊혀진, 묻혀진 인물이죠. 이 무정장군도 이제 중국에서 열심히 독립운동을 했는데 무정장군의 와이프가 바로 중국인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 정율성이 그 소식을 알고는 이 무정장군을 찾아갑니다. 제가 지금 이러이러한 상태여서 이 설송이라는 여자친구랑 이렇게 됐다. 좀 도와달라 라고 해서 이때 무정장군이 중국 공산당 위측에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정율성이라는 청년 아주 멋있고 괜찮은 청년이다. 그러니까 결혼을 해도 된다. 나를 보고 믿어달라 라고 해서 이제 이 두 사람은 이렇게 화해를 하고 바로 일사천리로 그 연안에서 먹을 것도 없고 좀 가난한 생활이었지만 결혼식을 올립니다. 결혼을 해서 바로 임신이 되는데 이렇게 첫 아이를 임신한 상태에서 두 사람은 또 어쩔 수 없이 이별을 해야 했는데 이제 왜냐면은 점점 이때가 해방 직전이에요. 그러니까 갈수록 이제 일본군이 미쳐가지고 <laughs> 뭐 이것저것 다 해보고 정말 날뛰어서 돌아다닐 때, 그러니까 이제 일본이 막 계속해서 이제 전쟁하고 압박을 하니까 여기 이 연안이라는 근거지도 불안해서 연안의 일부는 남고 좀 남은 사람들은 태항산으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는데 이때 정율성도 태항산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잠깐 기약 없는 이별을 해야 했는데요. 다시 이제 몇 년 만에 이 연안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첫 아이, 딸을 출산을 해서 설송이라는 여성이 키우고 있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제 이 설송이 정율성이 오자마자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미안한데 사실은 너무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당신이 제일 아끼는 바이올린을 팔았다. 이 딸아이에게 너무 정말 줄 게 없어가지고 미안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때 정율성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 괜찮소. 이 아이가 바로 나의 바이올린이요. 나는 앞으로 이 아이의 이름을 소재라고 지어서 부르겠소 라고 합니다. 이 소재는 바이올린을 팔아서 얻은 아이라는 이제 뜻으로 이제 이 아이는 정소재로 불리게 됩니다. 해방이 뚝 도둑처럼 찾아와가지고 이 연안에 있던 모든 조선인들은 마지막으로 기념단체 사진을 찍고 떠나게 되는데, 이 기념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정말 어린아이들이 첫 줄에 많아요. 그런데 이 연안이 그때 제가 험준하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이 조선까지가 엄청난 이동거리예요. 이게 여행도 아니고 뭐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때부터가 또 하나의 새로운 전쟁터를 지나가는 거였단 말이지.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일본이 아직 항복 안 한 일본 군인들이 이 중국에 약간 남아있기도 했고, 그리고 중국 국민당 측에서 이 길을 잘 비켜주지 않으려고 한 것도 있었단 말이에요. 죽더라도 같이 죽고 살더라도 같이 살자 이러면서 중국인 아내와 아이를 데리고 이제 머나먼 여정길에 오르는데, 이때 딸이 소재가 너무 어렵고 작아가지고 바구니에다가 넣어서 데리고 다녔다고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작은 아이를 데리고 그 험난한 <laughs> 여정을 떠났는지를 알 수 있는데, 중간중간에 막 조금이라도 울면은 바로 적에게 이제 위치가 노출되어서 죽기도 했기 때문에 어떨 때는 아이의 입을 틀어막기도 하고 구사일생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런데 와, 진짜 복병은 뭐냐면은 일본군도 물리치고 마적도 물리치고 국민당 손에도 다 벗어났어. 그래가지고 이제 만주까지 왔어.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조선이야. 그런데 뭐가 있었냐면은 바로 소련군. <laughs> 이 소련군들이 바로 막고는 길을 대주지 않습니다. 왜냐? 이 조선 의용군 사람들이 점점 점점 조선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그 수가 불어나가지고 나중에는 8만 명 가까이 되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무기를 가지고 있고 잘 훈련이 된 이 군인들 8만 명이 만약에 북한이 아니라 남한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는 이제 소련군 입장에서는 이제 계산기를 두드려가지고 좀 아닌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못 가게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또 <laughs> 울며 겨자 먹기로 그 간부들은 북한에 가고 남은 사람들은 오도 가도 못해서 그냥 만주에 중국 땅에 그대로 머무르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막 지금은 조선족 너무 싫어, 막 중국 너무 싫어 이렇게 하지만 이 당시에는 타의로 어쩔 수 없이 중국에 머물거나 북한으로 간 조선 독립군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감안해서 우리가 또 <laughs> 욕을 하더라도 해야 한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렇게 정율성은 간부급이었기 때문에 무정장군과 함께 북한으로 가게 됩니다. 아, 그런데 김일성 알잖아. 막 선전선동하는데 또 이 음악적 재능을 막 써야 될 거 아니야. 이 정율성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막 정율성이 또 어쩔 수 없이 또 북한 찬양하는 노래를 몇 개 작곡을 하는데, 이때 이 작곡한 것이 문제가 되어서 남한에서는 더욱더 이제 좀 묻혀진 인물이 되어서 안타깝고요. 그러니까 진짜 음악적 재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가만히 안 놔두는 게 죄는 아니잖아요. 아, 내가 잘난 게 죄는 아니잖아.
그런데 너무나도 이제 이런 재능을 막 여기저기서 쓰려고 했기 때문에 중국 대륙 전체가 다 아는 노래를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빨간색으로 이제 인식이 되어버려가지고 우리나라에서 광주에서도 이렇게 좀 이 정율성을 기리기가 좀 조심스러운, 현재 중국과 상황도 좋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점이 좀 더 안타깝고요. 아무튼 정율성은 북한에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 당시가 이제 어떤 시점이냐면은 김구 선생이 절대로 전쟁 안 돼, 분단 안 돼 이러면서 38선을 넘어서 북한의 김일성을 만나러 올라왔던 즈음이었어요. 이때 김구 선생 옆에 누가 있었느냐? 바로 정율성의 매형 박건웅이 같이 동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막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율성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 제가 20살 무렵에 조선 광주를 떠나가지고 이때까지 한 번도 광주 땅을 못 밟아서 너무 어머니가 보고 싶다. 이제 안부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자 이제 박건웅이 잘 지내고 있어. 그래, 내가 네 안부도 전해줄게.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겠죠. 우리가 알다시피 김구 선생은 이때 이 김일성과 만남을 가진 후에 남한으로 돌아가는데 이때 박건웅 형도 돌아가게 됩니다. 박건웅 매형이 정율성의 어머니에게 뭐라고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율성의 어머니가 광주에서 북한까지, 그래서 한국전쟁 직전에 <laughs> 다행히도 도착을 해서 정율성 아들과 이 어머니가 해후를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정율성 입장에서는 이제 70 넘은 노모를 그래도 이렇게 보게 됐으니까 너무 좋은 거지. 아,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은 중국인과 결혼을 해서 피가 탁한 것을 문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을 하든지 뭐 저기 중국에 다시 갖다 놓든지 알아서 하라고 이제 이런 압박을 한 거죠. 정율성은 또 한 번 갈림길에 놓이게 되는데, 아니 내가 가족을 데리고 이렇게 힘들게 안 돼. 지금 와가지고 이혼 말이 되냐고. 그래서 이제 저우언라이에게 편지를 씁니다. 저 진짜 중국 가고 싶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 책에서는 설송이 이 저우언라이의 수양딸이었다라고도 나오는데 아무튼 그런 인연인지 저우언라이가 김일성한테 한마디 하는 거지. 정율성 고만 거기 데리고 있고 우리 중국으로 돌려보내라. <laughs> 그러니까 이제 김일성이 이제 두말 없이 보내줍니다. 하지만 네, 중국이라고 살기 좋고 행복하지 않은 거 아시죠? <laughs> 마오가 장제스랑 싸워서 이기잖아요. 그래서 중국 땅 자기가 다 먹잖아. 그래서 완전 공산당의 나라가 되고 인민공화국이 수립이 되는데 마오가 이제 뭐 혁명만 좀 할 줄 알았지 정치 같은 건 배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잘 못할 수도 있는데 역시 김일성처럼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이러면서 막 문화대혁명 일으키잖아요. 이래가지고 이때 엄청난 사람들이 박해를 받고 피해를 받고 죽기도 한데 바로 정율성도 예외는 아니었죠. 이 홍위병들이 모든 악보 같은 거를 막 무차별적으로 가져가고 막 찍고 이래가지고 대부분이 유실이 되었고, 그리고 이 문화대혁명이 10년인데 기간이 이 10년 동안에 작곡 활동을 한 개도 하지 못했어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일을 10년 동안 못하게 하는 그 고통, 감히 이런 고통은 헤아려지지가 않는데 작곡 활동을 하지 못했으면 물론이거니와 어디에 자유롭게 가지 못하는 감금 생활도 했어야 했는데요. 이제 지옥 같은 10년이 지났어요. 이제 뭐 복권도 되고 잘 사나 싶었더니 이 문화대혁명이 끝난 게 1976년이에요. 그런데 이 1976년 12월에 정율성이 심장마비로 죽습니다. 이때 그의 나이가 62세였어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 보면은 또 엄청 또 슬프게 표현이 돼요. 묘사가. 그로부터 거의 10년이 지나서 이제 덩샤오핑이 정권을 잡게 되고, 정율성 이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런 식으로 묻혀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이제 그의 이름을 복권을 하고, 그가 작곡한 팔로우 행진곡은 중국 인민해방군가로 정식 지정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빨간색이 진해진다고 해야 되나요? 참 웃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할 일인데요. 그로부터도 또 세월이 엄청 많이 흘러야지 또 소련이 망하잖아요. 그리고 중국과 우리가 교류를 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드디어 딸 소재가 할머니가 되어서 거의 80여 년 만에 아버지가 살았던 남한 고향 땅 광주를 방문하게 됩니다. 유연한 시각을 가지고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우리에게 잊혀진 인물, 독립운동가이자 예술가인 정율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작가의 휴먼레코드였습니다.